한나라당 의원실 비서가 DDoS 공격으로 선관위 전산망을 마비시키고 서울시장 선거를 방해한 충격적 사실이 발견됐습니다. 이 사건은 전자시대, 사이버시대의 민주주의의 근간을 파괴하는 국기문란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.
단독적인 행위가 아니냐라고 지금 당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,
모든 정황으로 볼 때 이것이 27살 먹은 9급 비서의 단독 언행으로 보기에는 이건 너무나 엄청난 일이다.
월급 1, 200만 원밖에 안 되는 9급 비서가 자기 돈으로 했겠는가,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자금 출처를 추적함으로써 배후가 밝혀질 거라고 보고.
수사 결과를 엄중히 지켜보고 또 엄중한 수사를 당 스스로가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에 모든 전모가 밝혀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합니다.
경찰의 수사가 미진하거나 또 꼬리 자르기식 과거의 그런 수사로 이게 이어지면 국정조사와 특검까지도 추진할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.
어쨌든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 자체가 대단히 큰 유감으로 생각을 하고 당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
공당의 당원이 민주적 기본 질서를 무너뜨리는 중대한 범죄 행위를 한 선거 테러 행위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
단독적인 행위가 아니냐.
단독 언행으로 보기에는 이건 너무나 엄청난 일이다.